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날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 들을 텐데 이 말씀 나에게 또 꼭 맞는 말씀 되게 해주세요. 말씀 들을 때 떠들지도 않고 말씀 잘 듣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어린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야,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네. 자, 목사님이 나오니까 어떤 어린이가 그렇게 질문을 해요. 목사님, 오늘도 퀴즈 맞히면 선물이 있어요? 네. 선물이 중요해요? 말씀 듣는 거 예배 드리는 게 중요해요? 어떤 게 중요할까요? 그렇죠. 예배 드리고 말씀 듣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여러분한테 선물 드리는 거는 말씀을 잘 들으라고 또 잘 기억하라고 예배를 잘 드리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 알겠지요? 예, 이 타이밍에 퀴즈 한번 내겠습니다. 자, 지난주 여러분 설교 우리 제인이가 목사님 만나자마자 목사님 저는 지난주 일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제인아, 지난주 말씀의 제목은?
아니 저번에 야외 예배한 거 말하는 거잖아.
그렇지, 야외 예배 때 설교 말씀드렸던 제목은? 제목은 잊어버리고 목사님만 기억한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감사해요. 자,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자, 여러분 기억을 잘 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모세의 아내는 승아, 십보라 맞았습니까? 네. 여러분들 다 알고 있었군요. 자, 오늘은 스페셜한 젤리. 다른 사람이 뭐 이렇게 상 받고 그럴 땐 여러분 박수, 배 아프면 뭐 박수 안 쳐도 돼요. 진정으로 축하해주면 박수 쳐도 되고. 자, 한 문제 더 나갑니다. 십보라와 결혼을 한 모세는 자녀를 낳았습니다. 첫 아들의 이름은 뭘까요?
안 배웠어요.
아, 얘기를 안 했어요? 네. 예, 오늘 얘기하려고 그래요. 게르솜이에요, 게르솜. 누구? 게르솜. 게르솜. 자, 이제 모세가 광야에서 십보라와 또 자기 아들 게르솜과 잘 지내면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었어요. 시간이 얼마나 지났냐면 40년이 지났어요. 40년 동안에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지내고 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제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게 기도하면서 지냈는데 하나님이 모세를 잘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날도 양을 데리고 이제 어디에 풀이 많을까, 풀이 많은 곳으로 쭉 살피다가 거기 산이 하나 있는데 산이 무슨 산이냐면 호렙산. 다 같이 해봅시다. 호렙산.
호렙산.
네, 호렙산이 있었어요. 호렙산 근처로 가는데 거기에는 우리나라처럼 또 여기처럼 나무나 풀이나 숲이 막 우거진 게 아니에요. 무슨 지역이라고요?
평야.
그렇지. 평야, 사막 뭐 이런 데라 풀들이 잘 없어요. 거기에 있는 나무들이라고 하는 거는 앙상하게 가시와 같고 또 엉겅퀴와 같은. 여러분 억새풀 알아요?
네.
억새풀 지금 파란데 다 가을이 돼가지고 파란 게 없어진 모습처럼, 그런 것처럼 가시나무 같은 큰 나무가 있어요. 그 뭐냐면 떨기나무라고 그래요. 무슨 나무요?
떨기나무.
떨기나무. 자, 그래서 오늘 제목을 좀 알려주실래요? 하나 더 말씀 제목. 예. 자, 타오르는 떨기나무 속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오늘 제목의 말씀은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타오르는 시작.
타오르는 떨기나무 속에 나타나신 하나님.
하나님. 자, 성경 말씀은 어디냐면 성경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 2절로 4절의 말씀이에요. 자, 출애굽기 3장 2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보지 않고 남자가 2절 하겠습니다. 남자 여호와의 사자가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신지라.
예, 잘했습니다. 3절 보겠습니다. 여자만, 혹시 자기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는 사람 있지 않죠? 자, 오늘 여자만 3절 이에 모세가 시작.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함을 보아니 그때.
예, 잘했습니다. 4절 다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그가 돌이켜 신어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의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아멘. 참 잘했어요. 예, 그 떨기나무가 아주 큰 거는 아니에요. 그냥 어떤 거는 좀 크다 그러면 여기 있는 강대상 이런 것처럼 이렇게 둥치로 돼 있고, 작은 거는 요만한 것도 있고. 그런데 거기에 불이 났어요. 사막에서는 그런 불들이 가끔씩 일어나요. 자, 이런 떨기나무 같은 것이 불이 났으면 시간이 지나면 불꽃이 꺼질까요? 계속 타고 있을까요?
계속이요.
계속 타요? 떨기나무 다 타고 나면 어떻게 돼요?
옮겨요.
꺼지죠. 근데 옮길 만한 나무도 많지 않아요. 그냥 여기 하나 있고 저쪽에 가서 하나 있고 또 저쪽에 가서 하나 있고 막 이러니까. 그런데 그날은 이상했어요. 모세가 딱 보니까 떨기나무에 불이 활활활활 불었어요. 붙었는데 꺼지지가 않는 거예요. 조금 있으면 꺼지겠지? 조금 있으면 꺼지겠지? 지금쯤은 꺼졌을 거야. 안 꺼졌어요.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이상해요.
이상하지요. 가보고 싶어요? 안 가보고 싶어요?
가보고 싶어요.
모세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상했어요. 거기서 가봤어요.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모세야, 모세야, 도윤아, 도윤아 부르는 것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부르시니까 모세가 깜짝 놀랐어요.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앞으로 무엇을 하면 되지요? 생각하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날 하나님께서 그 떨기나무 불꽃을 통해서 모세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도 깜짝 놀랐어요. 모세야, 모세야 부르는 소리를 듣고 모세가, 예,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아주 큰 일을 맡기셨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모세야, 내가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물과 기도를 듣고 보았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떻게 살고 있어요? 잘 살고 있어요? 뭐 하고 지내고 있죠?
아니요. 아니에요.
노예로 살고 있어요. 막 큰 벽돌 만들고 큰 집 만들고 큰 뭐 왕궁 같은 거 만들고, 그런데 다 투입돼 가지고 막 만들고 어렵고 막 잘 먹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까요? 안 할까요?
해요.
그렇죠. 하겠죠. 여러분들은 어렵고 힘든 일일 때 예수님께 기도해요?
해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네.
지난주 중에 하나님께 무슨 기도 드렸는지. 자, 우리 제인이 무슨 기도? 아, 손 든 게 아니었어요? 머리 만지는 거였어요?
아니, 머리
<laughs> 예.
자, 우리 신우 무슨 기도했어요? 네? 감사 기도했어요. 뭐가 제일 감사했어요? 야외 예배 간 거요? 아이고, 너무나 감사해요. 우리 신우가 또 감사한 건 뭐가 있을까요? 또 있었어요? 아이고, 그래. 아빠 오신 거? 아이고, 그래. 아빠 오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 좋죠? 예, 그리고 이렇게 신우처럼 이따가 이제 끝나고 선생님한테 말씀하세요. 더 얘기할 거 있는 친구들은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기쁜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생하고 어렵고 힘들고 아프고 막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그것을 들었다, 내가 보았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이제 모세야, 네가 가서 연우야 화장실 가지 말고 여기 있어. 모세야, 네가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구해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애굽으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구해내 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모세는 혼자인데
도망쳐요.
애굽에는 애굽의 군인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때 당시에 애굽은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 아니면 약한 나라?
강한 나라.
가장 강한 나라 그랬는데 모세가 혼자 갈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왜 하나님이 모세한테 그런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렇지, 맞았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 갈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모세가 그랬어요. 하나님, 저는 못 가요. 저는 지금 여기 광야에서 40년 동안 지났기 때문에 싸우는 방법도 잊어버렸고 말 타는 방법도 잘 희미하고요. 큰 창 가지고 싸우는 방법도 다 잊어버렸고요. 제가 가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지금 어려움과 고통당하고 신음당하고 힘들게 사는 건 알지만 제가 가길 원하지만 갈 수가 없는 형편이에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또 계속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야, 모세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한테 계속 어렵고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내가 그들을 구해낼 거야. 그리고 내가 함께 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모세로 하여금 걱정하지 말아라. 다빈이 또 잘하네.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함께 할 거야. 그러면서 여러 가지로 내가 함께하는 증거를 모세에게 보여주셨어요. 어떤 증거일까요? 잘 모르죠? 다음 주에 말씀드릴게요. 이 증거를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 타임에 퀴즈 한번 낼게요.
퀴즈. 자, 오늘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었습니다. 떨기나무 속에 나타나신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죠. 자, 모세의 아들 이름은 제니? 세인이? 게르솜? 아, 확실하게 대답해요. 게르솜, 게르좀. 아, 게르솜. 아, 예, 맞았습니다. 박수. 게르솜 맞았습니다.
아들 이름 동현이었으면 쉬웠을.
자, 모세가 한 번 더 퀴즈 내겠습니다. 자, 모세가 광야에서 십보라와 결혼을 해서 게르솜과 잘 살고 있었어요. 거기서 광야에서 하나님이 떨기나무 속에서 모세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셨는데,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결혼하고 하나님이 떨기나무 속에서 나타나기까지의 기간은 몇 년이 지났을까요? 네.
40년.
40년. 이름이 뭐라 그랬지 제가?
저도 어그리합니다. 은주요.
은주. 40년 지나도록 하나님과 잘 기도하면서 잘했어요. 축하합니다. 여러분이 다 같이 축하의 박수 해주니까 참 좋네요. 네, 이 타이밍에 우리 한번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세가 광야에 40년 동안 살면서 하나님과 늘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잘 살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한 것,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렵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렵고 힘들 때, 또 기쁘고 즐거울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예배드리는 우리 어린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어린이들 일어나셔서.